달려본다.
뽀나리를 먹어주고요.
다 먹었잖아 아까. 이씨. 먹어서 뭐야 이거.
어, 음, 음.
백 원. 어?
어, 야, <laughs> 깡, 깡 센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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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으로 백점프 봐 지금 봐.
어, 깡 센데?
점프 이거 바로 잘했었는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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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오케이, 오케이.
역시 나의 고수.
오케이.
야, 한 번에 역시 고수. 난 고. 어?
아이, 세, 세야 돼.
야, 안 나온다.
뭐 나오잖아. 이 몇, 몇 번 쐈어?
몰라? 어이 자네, 내가 빤스를 입고 있다고 해서 날 거지로 보지 말게나.
초, 사 초, 삼 초, 이 초, 한 번에, 한 번에.
아,
아이, 그,
왔어, 왔어, 왔어.
어, 형, 형은 안 될 거야. 형은 안 될 거야.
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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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
형은 안 될 거야.
됐다, 됐다.
형은 안 돼.
어, 됐,
어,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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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됐어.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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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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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패드로 안 돼.
이거는, 이건 스틱 소리가 나야 되는데.
패드로 안 돼, 패드로 안 돼, 패드로 안 돼, 이거. <laughs> 패드로 안 돼, 너무
아, 진짜? 아날로그, 아날로그 버튼 아니야?
힘. 막 겁나 안 껴줘.
타이밍 맞춰서 해야지. 제가 올 때 딱 떼야지.
딱 그거 아니야? 옷이, 어, 아이, 어, 어, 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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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어, 어, 치열해, 치열해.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됐다. <laughs> 됐다. 형, 아래로, 아래로. 어, 첫판 보스까지 와서 마지막 한 명 쪼물하게 남긴 상태로 보스를 죽이면은 시간이 멈춰.
어, 빨리 잡아 그냥.
<laughs> 보스가 죽었기 때문에 시간이 안 흘러.
세 시간 안 계속 세리면 되지.
자, 이건 이제 밥.
와. 아, 예전에 돌격하면 맞아. 이거 졸라 어렵다던데.
아, 하나는 못 맞고. 이게 외계인이야, 아까? 이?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시도.
올라갔다 올라가.
어? 어? 됐다. 됐어. 넌 죽었어. 씨. 야, 맞았나?
총 들었어.
맞아. <laughs> 죽어, 씨.
여기서 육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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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육십오. 오, 봐. 여기서 버섯한테 맞으면 돈이 나오거든 또. 버섯한테 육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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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오. 아니, 왜 하고 있니? 씨.
이야.
아, 회오를 싸주고, 회오를 싸주고, 어, 졸라 회오를 싸주고, 육십칠, 육십칠, 회오를 싸주고, 졸라.
어, 존나 많이 나온대?
회오를 싸주면 많이 오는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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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툭 맞으면, 맞고 날아가면 육십팔 원. 어? 마녀 나와라. 마녀의 빗자루를 뺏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쳐, 계속 치고 있어, 이제. 여기서. 이제 만약 온단 말이야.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마녀, 마녀가 온다.
유인을 해. 오잖아, 위에서 오잖아. 그럼 딱 내려가면 다 같이 따라 내려온다는 거야.
<laughs>
<laughs> 무조건 이런 데만 있으면 그냥 잡고 가면 돼. 그냥 금방 오잖아. 딸내미.
와라. 어씨. 안 돼!
와, 막 놀래잖아, 막. <laughs>
한 번 더. 끝났어. 에!
우리 같이 해도 되나?
어! 오! 영장류 나왔어. 아! 씨.
아, 졸라 못해!
빨리 타임머신, 타임머신. 타임머신.
너무 어렵다. 이렇게 위에 올라갔던 이유가 다 있었어.
타임머신.
만나치니?
재수없으면 또 포지션 하겠네. 그냥 구석에 가있어. 아이씨, 놓쳤다.
야, 걸린다. 걸린다.
에너지, 안, 에너지 안 달아, 봐봐.
저, 뭐, 아, 내가 진짜, 내, 내가 졸라 잘하네. 아, 준 예쁘다. 눈이, 눈이 파란색이야, 거의.
붙였지. 아하.
오, 오, 오.
<laughs>
야, 자석이 붙었다. 야, 준 정말 섹시하다, 다리.
이걸 모른단 말이야.
아니, 근데, 그때 당시 오락실 살 때 이거 쓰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어, 나.
어. 아, 진짜?
오,
우리 동네에 있었는데? 고수가 될 거야.
출리를.
어, 봤지? 아, 좀 하는데, 나 오늘?
우와.
더 길잖아.
그런가?
그치?
어? 더 안전한 것 같긴 한데?
그니까, 더 길잖아. 뭐 이십 년 만에 났어. 이런 게 웃기잖아. <laughs>
약간 내 퍼펙.
그니까, 뒤로.
미자. 아, 아니, 미미미라고.
잉샷.
미미미자. 료, 료는 가운데 스탠.
걸렸어. 응, 그럴걸? 별 의미 없어.
오, 오. 패드로 해?
어.
패드로 이거 잘 돼?
엑박패드 삼백육십.
음.
형도 그거 껴서 해.
봐봐, 진짜 세련됐어. 캐릭 고르는 것도 돌려서 고르잖아, 막. 칭따오. <laughs> 뒤질라고. 어디서? 끝났어. 그냥 무조건 쳐 맞으면 잡으면 돼 그냥.
또, 또.
<laughs> 이거 그냥 걸어가서 잡으면 돼. 네.
한 번 더. 아, 걸렸어.
버프 졸라 아프지 씨.
과연 한 번 더.
뒤 세리니 씨.
아. 옷도 찢어지나?
어, 나왔다. 어, 씨발, 뺏겼어! 아! <laughs> 개매는데, 이거.
빨라야 돼. 느리면 못 사.
몰라, 뭐 하는지 몰라.
<laughs> 가슴 좀 그만 눌러.
끝으로, 끝으로, 끝으로.
던지라고?
잠깐만, 자빠지면? 아, 안 자빠졌다. 이 새끼 자빠지면 비오이를 존나 눌러.
말해줘, 던지라고.
던져, 던져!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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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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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던져! 어, 존나 던져!
아싸, 이 명장면 이게 들어가면 되는 거네.
죽어물자네.
어, 이게 들어가면 되는 거네.
아, 이것도 아꼈어. 저기 물약 있는데.
야, 피나는 거 봐라 진짜. 개사기 진짜.
이거였구만. 아, 있다. <laughs> 안 됐어.
아니, 다섯 번째까지 안 된갑다.
그런가? 말을 해줘야지. 아, 몇 번 했어, 형, 나 지금?
다섯 번 아니야?
아, 진짜?
다섯
더, 근데 더 먹힐 것 같았지?
번째로 안 하고?
응. 아.